자, 오늘요 여러분, 어, 지금 현재 시각이 오전 아홉 시 이 분입니다. 음, 장 시작해서 지금 흘러가고 있고요. 지금 보시면 어, 공구우먼 우리 오픈방에서 지금 단타 들어갔거든요. 네, 그래서 지금 공구우먼 이렇게 보이시죠? 음, 지금 단타
진행하고 있는 건데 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뭐 현재 네, 지금 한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눌려있는 상태인데 지금 단타 충분히 들어갈 만한 자리를 주고 있기 때문에 진입을 했고요. 실시간으로 우리 그 오픈방에서 다른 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말씀드린 순간 쇼마시스도 날아가고 있네요. 음. 자, 쇼마시스도 날아가고.
있기 때문에 일단은 안내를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. 어, 휴마시스 보유자 상승 중이니 참고하세요. 음. 자, 네, 이렇게 여러분 같이 매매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어요, 여러분. 네, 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음. 자, 여러분 보셨습니까? 네, 단타 이렇게 치는 거예요. 뭐 어렵게 칠 거 없습니다. 네, 어렵게 칠 거 없어요. 좀 보셨죠, 여러분? 이렇게 해서 오늘 지금 현재 오픈방에서도 지금 계속 수익을 좀 내고 있고요. 공구우먼, 아, 갑시다. 여러분, 이렇게 편안하게 단타 치시는 거니까요. 오셔가지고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됩니다. 지금 오픈방에서 난리 났어요. 소리 지르고 곧 브이아이 한번 발동 걸리겠죠. 자, 브이아이 발동 걸리는 데에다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, 아, 브이아이 바로, 자, 브이아이! 보셨습니까, 여러분? 이렇게 하는 겁니다, 여러분. 자, 오픈방으로 오세요. 같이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